되기 때문에. 그래서 1월 달에도 또 66,000원, 2월 달에도 66,000원이 또 들어오는 거예요. 이해하셨어요, 선생님? 이거 이해하면 PM 사업 이해하신 거예요. 자, 한번 보세요. 우리가 아까 이제 직급에서 IMM이라는 직급이 있죠. 이게 뭐냐면 10,000포인트예요. 10,000포인트. 10,000포인트인데 우리가 요렇게 파워 칵테일 3개, 저기 오토십을 하고 보통 여기에다가 뭐라죠? 액티바이즈 3통을 이제 추가 구매하죠.
액티.
추가 구매를 하면 이게 아까 제가 얘기한 포인트 요걸로 하면은요, 요 첫 달에 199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잘 이해 안 되시나요? 자, 우리 파워 칵테일 하나가 포인트는 86포인트, 리스토레이트 하나는 17포인트, 액티바이즈 하나는 32포인트예요. 자, 그러면 요거 두 개, 파워 하나, 리스 하나, 요거를 합치면 요거는 103포인트죠. 그리고 이 오토십을 제외한 모든 거는 내가 뭐 일시로 100만 원을 사든 1000만 원을 사든 어떻게 해요? 한 번에 포인트가 잡히죠.
네.
이해되셨죠?
네.
예, 그러면 액티바이즈 이게 세 통이잖아요. 그럼 몇 포인트예요?
96.
96포인트죠. 그래서 요거를 합치니까 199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네.
네, 그래서 여기 첫 달에는 199포인트가 되고 그 다음 달에는 103포인트, 103포인트 이렇게 되는 거죠.
103. 네.
예. 자, 그러면 이렇게 10,000포인트를 한번 가면 우리가 오토십의 액티바이즈 세 통으로 IMM을 가보자. 그러면 계산하기 편하게 그냥 200포인트라고 계산할게요.
네.
그러면 200포인트 몇 명을 해야지 10,000포인트가 돼요?
50명.
50명. 50명에 끊어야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네.
이게 10,000포인트죠.
네.
그런데 잘 보세요. 요게 이제 11월 달에 일어난 일이에요. 11월 달에. 그러면 12월 달에 더 이상 내가 단 한 명의 오토십도 나도 안 했고 내 하부에서도 아무도 안 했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5천.
보세요. 5,000포인트가 그냥 올라오잖아요.
네.
5,000포인트 그냥 올라오죠. 이거는 다 계산해서 받았고 첫 번째 달에 199, 그죠?
네.
요 103포인트. 요게 50명한테 또 받아야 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5,000포인트 그냥 올라오는 거고 또 그래서 5,000포인트가 그냥 올라오는 거죠. 이해되세요?
네.
네.
예, 아까 우리 정소진 그룹장님 얘기한 게 우리 수당이 크게 차이가 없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이것 때문에. 그래서 사장님들이 어디 가서 보상을 풀 때 이거 정말 정말 이거 이게 거품 물고 풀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해드리는 요런 것들 좋으면은 갖다 쓰셔서 하셔야 돼요.
음.
제가 이거를 하고 다닌 거죠. 이거를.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거를 이해를 못해. 생각을 못하는 거야.
그렇지.
근데 얘기를 해주면 깜짝 놀라는 거죠. 깜짝 놀라는 거죠. 자, 이게 조건이 뭐라고요? 그냥 오토십.
음.
이거 아까 직접 추천 보너스. 그냥 오토십만 먹고 있는데도 이렇게 혜택을 주는 회사가 어딨어요. 단 한 군데도 없다. 소비자 보상을 이렇게 주는 회사는 오직 PM이다. 자, 두 번째 보너스가 뭐냐면은요. 첫 번째 직추. 두 번째는요. 6레벨 보너스. 6레벨 보너스요. 저는 처음에 6레벨 보너스를 이해를 잘 못했죠. 처음에는 뭐 이해를 못할 수 있어요. 그런데 자, 시간이 지나서 자, 이 사람들이 먹고 이렇게 처음에 이제 내가 몇 명을 소개했어요. 근데 PM은 소개가 정말 어떻게 나오냐면요. 이 사람이 먹고 그러는 거야. 언니, 나 이거 먹었더니 하나도 안 피곤해. 너무 신기해. 언니, 우리 딸이 생리를 해. 언니, 이거 먹고 생리할 수 있어? 어떤 사람은 50대 폐경되신 분인데 생리를 하신 거야. 그거는 생리예요? 생리예요? 뭐예요? 그러니까 PM을 드시고 생리를 이제 폐경이 됐는데 하시는 분들은요, 뭉쳐있던 거 어혈이 빠지는 거예요.
너무
그리고 원래, 그러니까 본래 본인의 그 폐경 시기에 다시 폐경이 됩니다.
음.
이해하세요?
네.
예, 예. 이분들이 이렇게 소개하는 거예요. 어머, 나 무좀이 없어졌어. <laughs> 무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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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좀. 어머, 나 머리가 났어. 탈모, 탈모, 탈모. 탈모, 탈모. 예. 살이 빠졌어. 돼지들, 돼지들 막 이렇게 다 들어오지. 당뇨약 끊었어. 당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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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뇨.
맞아.
고지혈약 끊었어. 그쵸?
그죠.
치매가 좋아졌어.
음.
파킨슨이 좋아졌어.
음.
예, 이렇게 소개가 나와. 이런 형태의 소개가. 사업하자. 이게 아니에요. PM은 이게 아니에요. 먹어봐 언니, 너무 신기해. 너무 신기해. 불면증 약 끊었어. 전 호르몬제 끊었고 불면증 다 없어졌어요. 이명도 없어졌어요. 이명 환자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렇게 이렇게 소개가 나오기 시작하죠. 그러면 여기까지는 내가 직접 한 거죠.
네.
직접 한 거에 대해서 무조건 10%.
음.
그러면 요 다음부터는 간접이죠. 간접. 우리가 네트워크 마케팅 하는 거 시스템 머니를 벌기 위해서 하는 행위가 이것 때문에 하는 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이렇게 소개가 나오는데 저 밑에서 그 저기 누구야 막 이렇게 인설이라 그러죠. 피부가 하얗게 막 후두두두둑 떨어지는 분.
음.
그런 분이 먹고 난리가 났어요.
음.
저 밑에 막 이렇게 소개가 나와. 근데 그런 분을 제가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도대체가 알 수가 없어. 누가 누군지 <laughs> 어디서 그렇게 매출이 오는지. 오늘 15일 오토십 결제됐죠?
아,
오토십 결제 다 되셨죠? 매출 확인하셨어요?
네.
오늘 하루 매출이 한 3억 올라오더라고. 하루 만에. 오토십만. 오토십만. 정말 대단하죠. 자, 그러면 6레벨 보너스는 어떻게 되냐면 이제 매니저부터 준다. 매니저부터 직접 추천은 오토십부터 주고 이거는 이제 매니저부터 주는데 매니저는 컴퓨터가 이렇게 찾아요. 첫 번째 매니저부터 두 번째 매니저를 찾아서 요렇게 요거를 매니저 1대 이런 매니저 1대 그룹, 그 다음에 2대, 3대, 4대, 5대, 6대, 6대까지 이 수입 1대 0, 6대까지 이 수입 무한대 수입입니다. 무한대. 에게 6대까지 아니에요. PM은 어떻게 돼요? 옆으로 늘어나는 플랜이에요.
옆으로.
옆으로. 그러니까 처음에는 내가 요만큼밖에 안 돼. 근데 이렇게 늘어나요. 이렇게 늘어나요.
맞아.
무한대 수당이에요. 무한대 수당. 그리고 이게 처음에는 1대, 2대 내가 시작했을 때는 매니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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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니저 이렇게 눈에 확 보이지. 시간이 지나면 몰라요. 1대가 1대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지 몰라. 자, 여기에서 처음에 풀세트도 끊고 뭐 하고 했어. 근데 이 사람이 소비자가 계속 꾸준히 유지하나요? 유지해요? 소비자가 유지해요? 안 하죠.
간간히 안 하기도 하고 하기도 하고.
소비자 거의 그냥 유지 안 하죠. 소비자들은 그냥 제품이 좋아서 먹는 거니까. 그러면 어떻게 돼요? 1대가 이렇게 커지는 거예요. 커지는 거예요. 처음에 1대가 여기 딱딱딱딱 1대, 2대, 3대, 4대였다가 1대, 2대, 3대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음.
이해되셨죠?
음.
그래서 이건 무한대 수당이라고 보셔야 돼요, 사장님들.
음.
이해되셨죠?
네.
네.
자, 그래서 6대까지 준다. 근데 기준은 뭐예요? 매니저 대수로.
매니저.
매니저 대수로 내가 매니저가 돼야 돼. 그럼 매니저 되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는데 간단하게 첫 번째 매니저 되는 방법. 매니저에 되는 방법은 1000포인트예요. 1000포인트. 자, 1000포인트인데 첫 번째는 우리 보통 오토십에다가 액티바이즈 3통 먹죠. 이거 제가 첫 달에 199포인트라 그랬죠. 199포인트. 그래서 요거를 나 포함해서 5명을 하면 1000포인트가 약간 넘기 때문에 자, 매니저. 자, 두 번째는요. 내가 나로 1000포인트 다 구매를 해도 돼요.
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세 번째 풀세트.
풀셋.
우리 여러분들 있잖아요. 풀세트를 엄청 많이 활용을 하셔야 돼요. 풀세트는. 자, 풀세트가 왜냐하면 매니저를 가는데 1000포인트가 필요하지만 풀세트는 몇 포인트?
500포인트.
500포인트임에도 불구하고 매니저로 인정해준다.
그러니까 가장 싸게 갈 수 있는 게 풀 세트이다. 그리고 풀 세트을 한번 여러분 계산해 보셨어요? 파워 칵테일 6개, 리스토레이트 6개, 여기 액티바이즈 3개죠. 이 제품을 받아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액티 3개 보너스라고 써 있어요. 거기에 상품 구매서에 보너스 3개. 자, 요거 2개를 갖다 회원가로 계산해 보시면은요, 88만 원 정도 돼요. 액티바이즈 3통 공짜죠. 그러니까 소비자한테 얘기하기가 너무 좋죠. 이거 요렇게 원래 가격대로 요건데 이거 3개 공짜야. 그러니까 풀세트라는 것은요, 일단은 소비자한테 굉장히 혜택을 주는 거죠. 소비자 혜택. 두 번째는요, 매니저를 굉장히 빨리 간다. 가장 싸게 간다. 세 번째는 뭐예요? 풀셋 수당이 있잖아요.
수당. 네.
이거 여러분들 진짜 이거는 적극적으로 활용하셔야 돼요. 소비자한테도 좋고 사업자한테도 좋고 양자가 다 좋은 게 바로 풀세트예요. 이거 엄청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 파트너 중에 간호사가 이거를 먹고 6개월 먹고 이제 끊었죠. 정주영 사장님이 끊었는데 본인이 그때 먹고 나서 한 달 만에 17명? 17명 직대로 풀 세트.
와.
그래서 다음 달 받은 수당이 340만 원.
<gasps>
이렇게. 근데 이렇게 요즘 이런 사람들 굉장히 많죠.
있어요. 맞아요.
풀 세트의 가치를 느끼기 때문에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풀 세트을 많이 활용하셔서, 자, 이렇게 매니저가 됐어요. 그럼 매니저 될수록 이게 받을 수 있는 게 6레벨 보너스인데, 제가 이 부분에서 항상 얘기하죠. 우리 대한민국에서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거의 95% 이상의 보상 플랜이 뭐로 돼 있다고요? 바이너리, 두 줄 마케팅, 두 줄 마케팅. 자, A와 B, 내가 아는 A와 B. 그럼 내가 아는 C가 나왔어. 그럼 어디다 해요? A 밑으로 하든 B 밑으로 하든 이렇게 되는 거죠.
A 밑에나 B 밑에.
누구나 다 두 줄, 그죠?
네.
이게 너무 쉽다고 생각한 거죠. 우리 그 안에 있을 때는 몰랐으니까. 자, 그러면 이 사람도 A와 B, 그죠? 이렇게 두 줄 할 거예요. 이렇게 두 줄 이렇게 막 매출이 일어날 거예요. 그러면 그 두 줄에서는 어떻게 수당을 주죠? 소실적, 그죠? 작은 쪽의 실적을 내가 이제 수당으로 받는 거죠. 그죠? 자, 그리고 이 위에 있는 사람은요? 이게 모두 다 한 라인이죠.
전부 다.
네.
여기에 1,000만 원, 2,000만 원이 떴어도 자기의 소실적의 매출이 필요해요. 그죠?
음, 음.
이렇게 받는 거죠. 자, 그러면 그 위에 있는 사람은요? 이 전체가 자기 한 라인이야. 5천이 떴어. 그래도 자기가 여기에 실적, 여기에 있는 실적을 받아가야 돼. 그러면 이 사람은요? 이 모든 게 자기 한 라인이야. 그래도 이 사람이 받아가는 건 여기에 수당을 받아간다. 이게 바이너리잖아.
음.
이게 바이너리잖아. 그러니까 해도 해도 끝이 없는 거야. 바이너리에서 성공하려면 무조건 꼭지점에 있어야 돼. 이 자리에 있어야 돼.
이 자리에. 이 자리에 없으면은 계속 누군가를 위해서 계속, 그러니까 이 사람은 여기에다 그냥 빨대를 꼽는 거죠. 진짜 어떻게 표현을 하자면 그런 표현이 정말 적절한 표현인 것 같아요. 자, 근데 PM은요? 없어. 얘도 B도 없고 얘도 B도 없고 얘도 B도 없어. 없어 없어 없어. 받을 수당이 있나요?
네.
어떻게 받아요?
6레벨.
6레벨 보너스. 6레벨 보너스. 한 라인만 돼도 돈을 준다. 이런 건 정말 기적이죠. 무조건 하셔야 되죠. 리스크가 없다는 얘기예요. 이런 거는. 리스크가 없어요. 그러면 보통 암웨이나 뭐 뉴스킨이나 이런 데도 브레이크어웨이나 뭐 유니레벨 이런 이제 미국의 전통 네트워크는 거의 이제 그런 걸 구사하죠. 거기에도 한 라인만 돼도 돈을 주나요? 안 줍니다. 어떻게 안 줘요? 어떻게 안 줘요? 거기는 이제 뭐 이렇게 뭐 하죠. breakaway는 뭐예요? 그러니까 독립을 끊어낸다는 뜻이죠. 여기에 이제 리더가 생기면 독립을 시키죠. 그래서 브레이크 한다. Breakaway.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여기에 리더가 있어서 여기에 매출이 막 1억씩 뜨는 리더가 있다. 그러면 여기에 대한 걸 받으려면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에 상응하는 매출이 필요해요. 이게 그럼 binary랑 다른 게 뭐가 있어요? 다 그래요. 다. PM만 안 그런데 PM만. 여기 없어도 된다고. PM은 여기 없어도 준다고요. 진짜 놀랍죠?
네.
놀라운 보상 플랜이에요. 그래서 처음부터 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서 <laughs> 인형 눈깔 붙이지 말고 그냥 해라. 첫 달부터 100만 원, 200만 원, 300만 원 내가 월급처럼 정말 좋은 직장만큼의 월급을 받을 수 있다. PM은. 아, 진짜 너무 놀랍죠? 자, 이게 바로 이제 6레벨 보너스. 그 다음에 리더십 보너스. 진짜 하나하나가 정말 너무너무 보석 같은 보상 플랜이에요. 리더십 보너스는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리더십 보너스는 우리 이제 이렇게 직급이 있어요. 직급이. 자, 매니저, sales 매니저, 마케팅 매니저, international 마케팅 매니저, VP, EVP, PT, SP, GP, PP, CM 뭐 이렇게 있어요. 자, 매니저부터는 6세대 보너스를 받는 거죠. SM부터 리더십 보너스를 받을 수 있어요. SM부터. 자, SM은 리더십을 어떻게 받냐면 2%, MM은 5%, IMM 9%, 12%, 15%, 18%, 19%, 20%, 21% 이렇게 리더십을 받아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하다 보면은 우리 문희숙 사장님이 자, SP가 되셨어요. SP. <clears throat> 문희숙 사장님 SP 되셨어요. 자, SP가 되셨는데 이쪽에 이렇게 그룹이 이렇게 이제 다섯 라인으로 이제 진행을 하는 거예요. 자, 이쪽에 너무 동생분 누구죠? 예, 사장님 성함이?
김정래.
예?
김정래.
김정래 사장님. 아, 맞아, 맞아. 김정래 사장님 SP가 되셨어. 그러면 SP는 몇 포인트예요? 19포인트에 19%의 리더십 확보. 근데 여기가 19%야. 그죠? 그러니까 리더십 보너스는 내 밑에 직급을 차감하고 받는 거야. 그러면 여기도 SP니까 19 빼기 19는 리더십 빵이네.
아, 아니.
그죠? 리더십 빵이에요. 처음에 이거를 되게 이해를 못 하더라고. 근데요, 여기에서 리더십을 못 받지만 SP 정도 돼갖고 되면은요, 리더십 못 받아도 6세대 보너스가 되게 많아요.
1,000만 원 넘어요.
6세대 보너스가 굉장히 커졌다는 거죠. 볼륨이 되게 커졌다는 거죠.
똥똥이다.
네, 꽁돈이에요. 이거는 뭐라고 제가 얘기해요? 항상 건물 지었다. 건물 지었다. 여기에서는요, 임대소득 따박따박 올려주는 라인이에요. 나를 능가하게 한 라인은 무조건 키워내셔야 사장님들이 나머지로부터 리더십과 6세대를 겁나게 받아요. 그러니까 핵심이 뭐냐면 한 라인 기가 막히게 키워내셔야 돼. 키워내셔야 돼. 그래야지 여기에서 더블 <laughs> 이게 고수도 뭐 one go, two go, three go <laughs> 흔들고 피박에 <laughs> three go, 그죠? 한 라인이 그렇게 중요해요, 사장님. 아직까지도 한 라인이 안 섰다? 더 열심히 파셔야 돼. 자, 그래서 여기를 SP 빵 대신에 6세대 겁나게 받죠. 자, 여기 만약에 IMM이라고 볼게요. 그러면 IMM이 있고 MM이 있고 EVP가 있고 여기는 뭐 SM이 있다. 그러면 IMM 여기 9%죠. 19에서 9 빼면 여기에는 9%의 리더십을 먹어요.
10%.
10%, 10%.
10%, 10%의 리더십. 너무 많이 먹죠?
네.
예, MM은요?
14%,
4%니까 여기는 14%, 여기는 4%, 여기는요? 17%.
17.
대박 아니에요?
대박이에요.
너무 대박이죠?
너무 대박이야.
이게 PM 보상 플랜이라는 게 저는 되게 소름 끼치는 거야.
맞아.
자, 여기에다가 자, 매니저 하나 했다. 매니저 19% 다 먹어요.
19%다 들어와요. 소비자도.
네, 대박이죠. 그래서 조금만 조금만 이해하시고 집중하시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정말 열심히 하셔야 돼요. 그리고 PM은요, 어떻게 해요? 라인을 옆으로 빼셔야지 대박이에요.
많이 파셔야
예, 대박. 자, 요게 바로 리더십이에요. 리더십 보너스. 리더십 보너스. 자, 그리고 또 하나 리더십 보너스를 리더십 보너스를 이렇게 받는데 우리가 이제 그 직급을 가는 데는 반드시 필요 직급이 있죠.
네.
필요 직급이 있어요. SP를 가려면은 뭐가 필요하죠?
VIP
VP 세라인.
VP가 3라인, 그 다음에 이제 20만 포인트 필요하죠.
네.
네.
그런데 20만 포인트인데요. PM은 한쪽 라인에서 만약에 15만이 나왔다고 볼게요. 15만. 한쪽 라인에서 15만.
음.
그러면 나머지 5만은요?
25,000, 25,000.
25,000, 25,000, 예. 25,000.
네네.
맞죠?
네.
VIP 25,000, 25,000. 필요 직급만 땅땅 찍으면은 직급을 갈 수 있다.
맞아요.
이런 것도 없는 거예요.
맞아요.
왜냐면 거의 밸런스가 필요해. 이쪽에 40%, 30%, 40%, 30%, 30% 뭐 그쵸?
맞아.
이렇게 밸런스가 필요하다.
음.
근데 PM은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너무 쉬운 거예요. 너무 쉬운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매달 유지하는 것도 이제 사람들이 보통 이제 네트워크를 조금 해봤다는 사람들은 그런 질문하죠. 유지 있지? 유지 있지? <laughs> 그것 때문에 안 돼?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 유지 600포인트죠.
네.
네.
600포인트인데 가장 좋은 게 오토십.
네.
오토십 소비자 5명 갖고 있으면 되죠.
다섯 분.
네.
사업을 진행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유지가 어려워요? 쉬워요?
쉬워요.
쉬워요.
너무 쉬워요.
너무 쉬워. 쉬워도 너무 쉬워.
사실. 그래서 정말 왜 쉬워요? 제품이 쉬워서 쉬운 거예요.
제품이 좋아서.
예, 제품이 너무 좋아서 서로 빌려주고 빌려받고 진짜 갚느라고 정신없는 거죠. 그죠? 우리끼리. 그래서 네트워크하는 집안에는 들어가서 함부로 장롱문, 싱크대문 열지 말래잖아요. 유지하느라고 물건 사재기 해가지고 칫솔, 치약, 뭐 휴지, 뭐 다 들어있죠. PM은요 없어요. 제가 먹을 것도 없어요.
부족해.
부족해요. 자, 그래서 모든 것이 너무나 합리적이고 자연스럽고 너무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PM은요.
음.
그래서 우리가 맨날 모여도 하하호호 하는 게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이제 아까 우리 정소진 사장님 얘기했지만 자동차 보너스요. 굉장히 가치가 큰 거예요. 자동차 보너스는 IMM부터 줍니다. IMM이면 얼마죠?
14만 4천 원.
14만 4천 원. 그 다음에 28만 원, 52만 원, 65만 원, 130, 130, 260 이렇게 주는데 생각해 보세요. 자, 사장님이 자 이제 자 PT를 가갖고 매달 65만 원씩 나온다. 그래서 차를 하나 뽑아야지 딱 가가지고 저 PM 회원입니다. 그러면은 기아 자동차하고 BMW 자 둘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 자 가가지고 저 PM 회원입니다.
2%.
이거 살게요. 그러면 당장 2% 할인해 줍니다.
네.
예, PM은 무조건 기아나 BMW 당장 2% 할인을 받아요. 자, 그 다음에 자, 만약에 뭐 기아 자동차를 샀다 해도 얼마씩 낼까요? 한 달에 한 65만 원 정도 낼 거예요. 보통 자동차를 사면 60개월, 5년 하잖아요. 5년.
네.
그죠? 5년 거의 이제 평상. 근데 5년 정도 하면 60개월 정도 내는데요. IMM이면요, 회사에서 모닝 하나 선물 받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는 아반떼 선물 받는 거고요. 이거 그랜저, 이거는요 제니시스. 차 한 대 그냥 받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대단한 거예요, 이 카보너스. 그래서 저희 얘기하죠. 어떻게 해요? 저희가 SP 둘 다 130 받아서 저희가 G4하고 X6 이 두 개로 그냥 공짜로 타고 다닌다. 우리가 받는 수당 외에. 그래서 도전하시고 하셔서 아까 이제 얘기했지만 제가 예상하는 거는 3위와 4위, 뉴스킨과 PM의 차이가 별 차이가 없다. 그러니까 내용면으로는 PM이 1등이다. PM 1등. 이미 1등이에요. 이미 PM은 내용면으로 세계 1등이에요.
맞아요.
세계 1등이에요. 그래서 12월 달에 우리가 이제 액션팩이 있잖아요. 예, 액션팩이 뭐예요?
5개월치.
45% 전 세계적으로 할인해 주는 거.
전 세계적으로. 티켓 없이 구매할 수 있죠.
네.
티켓 없이. 그때가 되면 난리가 나서 12월이 되면은 3위에 올라가지 않을까?
오토시. 네.
예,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은 너무너무 쉬운 시기다. 얘기를 하면은 어머 나 이거 먹고 있는데, 어머 이거 들어봤는데, 이런 식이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돼야 되냐면요, 내 몸에 거추장스러운 것들 이런 것들 다 버리고 1년 집중하셔야 돼요. 1년 집중하셔야 돼요. 1년 집중하시면 여러분들의 진짜 운명이 바뀌고 삶이 바뀌고 다 바뀔 수 있어요. 저는 너무 행복해요. 왜냐하면 생명 살리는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예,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이 그 독일의 철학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 이 보상 플랜도 너무나 뭐죠? 굉장히 합리적이다.
합리적이.
오늘 내가 시작했어도 사장님들이 저를 다 추월할 수 있다. 우리 김영희 한성주 국장님 왜 저희랑 다 이렇게 가까운지 아세요? 제가 먼저 했다고 돈을 어마어마하게 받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음.
맞아요. 그런 거 있어요.
맞아요.
나는 아무리 열심히 해도 나는 쟤는 따라갈 수 없어. 이렇게 되면 사실 인간이라는 게 관계의 한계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음.
제가 생각할 땐.
맞아요.
근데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이 하나하나 너무너무 예술인 것 같아요. 모두 함께 성공합시다.
네.
네.